안녕하세요. 23살 김성언입니다. 제가 화장 전과 후가 너무 다르거든요. 콤플렉스를 메이크업으로 가리다 보니까 생얼로는 집 근처 마트도 못 나갈 정도고요. 셀카 찍어도 포토샵에만 의존하게 되는 제가 싫어지더라고요. 주변 친구들도 화장 안 하면 못 알아볼 정도라고 놀라기도 해요.
김성원 씨의 경우에는 눈의 크기가 작고 눈꼬리가 처져 있기 때문에 다소 답답한 인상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이를 저희가 눈매 교정을 통해서 시원한 라인으로 만들어주고 또한 전체적인 높이가 낮고 콧망울이 큰 편인 코를 이목구비와 조화를 이루도록 높이와 라인을 개선하는 수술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. 평범한 얼굴형은 이마 지방 이식을 통해서 볼륨감을 보완해서 입체감 있는 얼굴형을 갖게 될 것입니다.
이제 매력 있다는 말보다 예쁘다는 말이 더 듣고 싶어요.